감사합니다.
중이구나.
아, 예, 안녕하세요.
오늘 저 우림시장에 경사가 난 것 같아요.
대경사죠, 대경사.
예. 오늘 어떤 일이 있길래 이렇게 밖에 나와 계시는 거예요?
아, 오늘 그 동사무소하고 또 우리 마사회하고, 마사회가 가깝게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그 원광장애인 복지관에서도 나오고, 우리 동센터에서도 나오고, 마사회에서도 나오고, 매년 아주 좋은 일 많이 하십니다.
예. 예. 예.
바람이 이제 쌀쌀하니까 또 이렇게 같이 아마 동행하려고 아마 이런 계획을 잡은 것 같습니다.
예. 예. 마사에서 오늘 뭘 기증하시나요, 이거?
예.
어,
상품권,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상품권으로 시장 보기 행사, 예, 시장 나들이 행사.
예. 아, 예, 시장도 좋고, 받으시는 분도 좋고, 다 좋은 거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나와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아주 감사한 일입니다.
네, 네.
예. 천천히 구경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신발이나 의류나 생활 필수품이나.
아, 예, 안녕하세요.
오늘 시장에 웬일이세요?
아, 저기 한국마사회 중랑지사에서 저희 중랑구 망우본동 본동의 주민분들에게 좀 보탬이 되고자 우림시장 조합하고 같이 조인을 해서 또 유린 원광 복지관에서 협조를 받아서 같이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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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어떤 행사인지 그 설명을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설명이?
예. 아, 행사 내용은 이제 저희 망우본동 주민센터에서 망우본동에 좀 이렇게 취약계층 부분을 선정을 해 주셨고요. 그 내용을 가지고 유림복지관에서 마사회 중랑지사가 기부한 기부금을 가지고 상품권을 구매를 해서 오늘 한 가구당 5만 원씩 총 100명을 지원을 해서 상권 활성화까지 하기 위해서 우림시장에서 장을 보게 하는 기부금을 통한 장보기 행사가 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그러면 오늘 직접 수혜는 아니시고, 수혜자는 아니신데, 우리 교무님 이렇게 즐거운 일에 동참하시게 돼서 기쁘시겠어요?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늘 우리 그 지역사회에 마사회 중랑지사에서 사회공헌 활동을 많이 해주시고, 더구나 지금은 코로나 시기에 많이 힘들었던 이런 상황에서 지역 상권도 살리고 또 지역 주민들에게 이런 보탬이 되는 이 상생의 자리를 마련해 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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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마사회가 우리 또 앞으로 더 번창하고 또 지역사회에 함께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교무님 오늘 즐거운 시장 보기 하세요.
예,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예, 화이팅!
중랑구 화이팅! 중랑구 화이팅!
화이팅! 우림시장 화이팅!
화이팅!
마사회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됐습니까? <laughs>
같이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내일 여성단
예, 자리 비켜주세요.
10월달. 그러니 청장님이 우직하겠어?
그러니까 이게 뭐 그냥 안 되면 이제 전화로 때우는 거예요.
아유, 그렇지.
전화로 할 수가 없어요.
예.
다 커버가 안 되고.
그러니.
최대한 알고. 안녕하세요. 오늘 기부 행사에서도 왔습니다. 예, 힘내세요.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오늘 정말 이게 그 따뜻한 시간입니다. 우리 우림시장의 우리 상인 여러분들, 박철우 조합장님과 많은 상인 여러분들 바쁘신 시간일 텐데 지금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오늘은 또 이렇게 우리 지역을 위해서 항상 애써주시는 한국마사회 중랑구 지회에서 우리 정승기 지회장님이시죠. 정승기 지회장님께서 이 전통시장과의 협력, 또 우리 주변의 이웃을 돕는 일, 이걸 한꺼번에 이렇게 도와주기 위해서 이렇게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오늘 그 자리를 함께 나누는 시간인데요. 우리 정승기 마사 회장님, 그리고 박철우 조합장님, 그리고 오늘 이제 같이 이렇게 도움을 나눌 우리 분들을 위해서 평소에 애써주시는 정연봉 유린 원광종합사회복지관장님이 함께 나와주셨어요. 이렇게 그리고 우리 통장님들 현장에서 이렇게 우리 이웃들을 보살펴 주시고 언제나 손과 발로 뛰시면서 이렇게 지역사회를 위해서 망우 본동을 위해서 애써주시는데, 오늘 통장님들이 이렇게 복지통장님들이 다 많이 나오셨네요. 이렇게 금방 그 유니폼 입고 계셔서 눈에 잘 띄고 좋습니다. 오늘 이경덕 그 통장협 회장님과 많은 통장님들 평소에도 애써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려요. 이렇게 함께해 주신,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에게 우리 힘내시라고 그리고 고맙다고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마음이 따뜻해지시죠? 예, 우리 중랑구가 이렇게 인정이 많은 곳입니다. 예, 서로 이렇게 이웃도 돌보고 서로 이렇게 서로 교류하고 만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 술도 좀 많이 먹긴 먹어요. 예? 술도 많이 마시고 이러면서 이렇게 이웃처럼 살아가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 도움을 주신 분들이 이렇게 함께 해주시고 도움 받으실 분도 함께 하시고 다 우리 이웃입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은 오늘 행사를 주관해 주신 한국마사회 중랑지사 정승기 지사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한국마사회 중랑지사장 정승기입니다. 오늘 이렇게 망우본동 주민분들, 그다음에 또 이렇게 통장님들 이렇게 처음 인사하게 돼서 너무 좋은 시간이고 영광입니다. 저희 마사회는 이제 아시다시피 이 대통령께서 이제 회장을 임명하는 공기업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도 많이 있겠지만 앞으로는 저희가 더 부족한 부분은 더 메꾸고 잘할 수 있는 부분은 더 잘할 수 있게끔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하여간 지금 중랑구에 와보니까 정말 제 지금 한 6개월 됐는데요. 깨끗하고 정이 넘치고 그런 지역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도 우리 중랑구청, 그다음에 저희 망우본동 주민센터, 또 유린원광복지관, 또 우리 우림조아 이렇게 같이 힘을 합해서 우리 망우본동이 중랑구가 더 정겹고 잘 살 수 있는 곳이 되게끔 마사회 중랑지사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린원광 종합사회복지관 정현봉 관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우리 행복한 미래, 새로운 중랑 건설을 위해서 세세하게 따뜻하게 국민들을 살펴주시는 류경기 구청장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지역 상권 살리기 행사에 또 지역의 사회공헌 활동을 많이 해주시는 마사의 중랑 지사장님께도 감사드리고요. 저희 유린원광 종합사회복지관은 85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복지관입니다. 덕불고 필유린, 덕이 있는 사람은 외롭지 않고 항상 이웃이 있다. 이런 정신을 가지고 우리 중랑구 지역 주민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그동안 코로나로 많이 어려운 이 시기에 상권도 어렵고 주민들의 살림도 어려운데 또 구청장님, 지사장님 모시고 이러한 상생의 자리를 마련해 주신 데 대해서 깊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지역사회 복지관으로서 우리 지역 주민들과 함께 훈훈한 마을을 만드는데 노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망우본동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쓰시는 우림시장 협동조합 박철우 이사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바쁘신데 우리 사장님들이 오셨네요. 저희 우림시장에 항상 애용해 주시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저희 그 우림시장의 사장님입니다. 여기 계신 고객님들, 통장님들 덕분에 저희가 <laughs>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바쁘신데 우리 통장님들까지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앞에 우리 앞에 계신 분들도 역시 이렇게 얼굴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인사말까지 챙겨주시는 <laughs> 우리 센터장님 감사드리고요. 우리 청장님이 맨 처음에 4, 5년 전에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사에 이렇게 큰 재간이 있으니까 좋은 일들이 항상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매년 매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코로나 때도 있었고 코로나 뒤도 지금 오늘도 이렇게 있는데 저희가 또 상생협의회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저희만 조직이 있는 게 아니고 마썸식길과 여기 우리 마사회하고 저희하고 동하고 지구대하고 그래서 우리 지역 구민 동민을 위해서 뭔가 할 수 있는 상생이 뭔가를 추진해서 우리 마사회에서 많이 신경을 써주시고 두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만나서 좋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또한 이 자리에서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만들어주신 청장님, 또 마사회, 또 중량, 저희도 어렵긴 하지만 저희가 사랑의 저금통이라고 이렇게 동전 모으기를 합니다. 1년에 2번. 그래서 원광장애인복지관 쪽이라든가 아니면 또 우리 청해도 우리가 한 200만 원씩, 비록 어렵지만 어려운 사람들끼리 또 같이 가는 것이 좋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위해서 거의 한 20 몇 년을 옛날에는 고아원도 계속 방문을 했습니다. 앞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주위에 대형마트가 한 6개가 있지만 저희 우림시장은 아직까지 삿대를 내린 매장이 없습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건 누구 때문이냐? 여기 계신 분들입니다. 또한 앞에 계신 우리 청장님이 전통시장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7군데 전통시장에 조직이 없던 게 최근 들어서 한 5년 동안 서로 정보 교환도 하고 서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청장님이와 기업지원과 모든 과랑 같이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약에 배기하나 그럴 일은 없지만 문 닫으면 대형마트가 달라는 대로 다 줘야 됩니다. 제가 딱 한마디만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쪽파 한 단에 보통 3,000원, 4,000원을 받잖아요. 근데 그쪽에서 기획상품으로 100원씩 500원씩 팔 때가 있습니다. 제가 가보면. 근데 결과적으로는 그게 옛날엔 저희가 다 팔던 거거든요. 대형마트는 고급 인력 관리 잘해서 대형 이런 그 뭐라 그러죠? 수출이나 좀 하고 그래야 되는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이죠. 고객들이 거기도 또 필요한 거니까요. 하지만 저희들도 최선을 다해야 저희 동네 지역 주민들한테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원포인트는 그 사람들이 그럴 때만 그렇게 팔죠. 저희가 없으면 경쟁 상대가 없습니다. 저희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기 VIP 고객님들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하셨습니다.